의성 홍산마늘 저장성 강하고, 의성 육쪽마늘 이것도 저장성이 강하죠.
밤마늘.
서산 밭마늘. 어. 차돌TV. 동상에 이게 마늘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. 그런데 이 중에 봐봐요. 이게 서산마늘, 서산마늘. 서산마늘인데 황토 밭마늘이에요. 이게 황토 밭마늘이라 이게 오십 개 이만 이천 원. 요거, 요거는 알이 크잖아요. 오십 개 이만 이천 원이고, 요거는 서산 밭마늘인데 요거는 작아. 알이 작으니까 요거는 만 원. 오십 개 만 원. 그 다음에 요거 봐요. 요게 이제 여기가 이게 초록색, 이제 파래, 약간 파랗는데 이게 홍산마늘이에요.
파래.
그 다음에 예, 항암제고.
항암제.
의성 홍산마늘 저장성은 강하고 뽑을 때 막 뽑혀져. 그러니까 수확하기도 좋고. 요거는 내 보니까 예, 육쪽마늘 토종. 요거는 홍산마늘. 자, 이게 한 접에 얼마?
사만 원씩.
한 접에 사만 원을 팔아요.
사만 원.
한 접에 사만 원. 마늘 잘 키우네. 아셨죠? 이게 홍산마늘 오십 개 이만 원 되겠습니다. 차돌TV. 동성상회 사장님, 어, 요거는 젊은 사진, 젊은 분들. 의성 마늘을 아주 전문적으로 잘 파셔요. 의성, 예, 홍산마늘도 팔고, 의성 육쪽마늘도 팔고. 요즘 철이에요, 철. 이제 막 나와서. 아, 농사 짓는 분들은 어떻게 사나? 이게 십 킬로그램에 칠천 원. 예? 저, 요건 팔천 원. 이, 이렇게 작은 거, 이거 다, 다 작잖아요, 이렇게.
감자도 먹자.
어, 감자 이게 졸이면서 먹으면 맛있겠는데. 표고버섯, 요, 요게, 요 한 봉지에서 사천 원이에요, 사천 원. 이게 원래 이렇게, 이렇게 저렴하면 어떻게 사나, 이게 사람들은. 예? 농사 짓는 사람들 힘들어. 이게 한 박스 얼마예요?
한 박스에 이만 원이요.
이만 원. 한 박스 이만 원.
여기
이렇게 많은데 이만 원밖에 안 돼.
어, 이거 이것이 이제 사람들이 믿고 사는 게 여기 전화번호도 다 있어요.
환장하네. 예. 예. 아, 자, 그러네. 여기 유흥걸 뭐 이런 것도 있고 생산자가 딱 표시돼 있어, 이게.
응, 전화번호. 예, 예, 딱 돼 있어요, 전화번호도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예. 예.
그래갖고 믿고 사러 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.
아, 믿고, 믿고 사야지.
응, 사람들이 믿어야 사지. 이런 거 수입이 너무 많잖아요.
그럼. 맞아, 맞아. 가지도 뭐 이천 원. 여섯 개 이천 원이면 이거 농사 짓지도 못하겠다, 이거. 너무 싸.
가지도 너무 싸.
너무 싸.
가지도 우리 들어오는 데라.
그러니까, 너무 싸. 가지, 그, 이월이가 토끼인데, 이게 시원한 선풍기 바람에 강아지처럼 막 축 처져가지고, 이렇게 봐요. 얼마나 이게 강아지 같아. 강아지. 밥은 여기 있는데 밥을 줘도 천재 다 먹고 축 처져서. 응? 꿈꾸냐? 그 여, 여, 여친 꿈에 나오냐? 응? 여자친구 꿈에 나와? 그럴 때가 됐는데 네가. 잘 자고 있어요. 차돌TV.